십일월 삼 일 월요일 장전 뉴스 브리핑입니다. 십일월의 첫 거래일 월요일 아침 주요 글로벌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아마존의 실적 랠리로 뉴욕 증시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십 퍼센트대 급등하며 빅테크 전반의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가 한국과 함께해 영광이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헌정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기적이 계속되는 한국, 황금기로 향한다라는 표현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에 대한 신뢰를 강조했습니다. 삼성과 하이닉스는 내년부터 초대박 행진이 예상됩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탑재될 HBM 칩이 벌써 백이십만 개 이상 예약되며 양사의 공급 물량이 이미 내년 상반기까지 가득 찬 상태입니다. 조선, 방산. 미국이 중국과의 협의 이틀 만에 팩트시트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화오션에 대한 제재 해제 가능성이 커졌다는 평가입니다. 한미 간 방산 협력 강화 속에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실적 발표도 오늘 예정돼 있습니다. 관세 이슈. 미국이 중대형 트럭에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산 트랙터와 레미콘 차량에도 일부 영향이 예상되며 현대차그룹과 두산 밥캣의 대응이 주목됩니다. 외교 정치. 이번 주는 외교 이슈가 풍성한 슈퍼 위크입니다. 한미 국방장관이 오늘 판문점 제이에스에이를 공동 방문하며 북한의 강력한 대북 메시지를 낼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재회 시점은 내년 일월 또는 사월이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또한 한중 양국은 원위안 통화스왑을 비롯해 총 일곱 건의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한한령 해제 기대감은 다소 조정되었지만 화장품, 면세점 관련주는 여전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싱가포르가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되며 제주산소, 돼지고기가 처음으로 싱가포르에 수출됩니다. 바이오 앤드 일정. 이번 주는 바이오 대형 컨퍼런스 일정이 가득합니다. 바이오 유럽 이천이십오, 월드 에이디씨, 그리고 에스케이 에이아이 서밋이 동시에 개막합니다. 지투지바이오, 알테오젠, 리가켐, 에이비엘, 보로노이 등이 주요 발표 기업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또 팔란티어가 오늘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며 국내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조선, 방산 대형주 실적이 오늘 순차적으로 공개됩니다. 오늘 시장은 아마존 랠리로 촉발된 에이아이와 반도체 기대감, 조선, 방산 실적 발표 모멘텀, 그리고 외교 이벤트 삼 대 축이 시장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월 첫 주 기술과 산업이 다시 한번 주도권을 잡을지 주목됩니다.
이상 십일월 삼일 장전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